안녕하십니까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오늘 1년 농사를 지으려 합니다. 무엇으로? 된장 갈음을 하기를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올 정월에 제가 2월 1일 날 음력 1월 14일 날에 제가 된장을 담갔고요. 그러니까 오늘이 약 77일째 되는 날인데 이렇게 준비물은 고춧가루 씨하고 또 보리밥, 또 찰밥, 저는 또 찰밥도 한번 넣어봤거든요. 또 염수 빠진 소금, 또 요렇게 메주, 예, 그리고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이 항아리가 100년이 넘은 항아리입니다. 요렇게 간장을 떠다가 요렇게 이제 믹서를 해줘야 되는데요. 된장 하게 되면 오덕이라고 하잖아요. 그죠? 오덕. 오덕이라고 하는 것은 단심, 항심, 무심, 선심, 화심이 있는데 저는 그 중에 가장 좋은 게 이제 화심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단심은 다른 음식과 어울려도 자기 맛을 잃지 않는 게 단심이고, 항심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도 변함이 없고, 무심은 기름진 냄새를 제거해주고, 선심은 독한 맛을 부드럽게 해주면서 화심, 어떤 음식과 어울려도 우리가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화심 같은 마음으로 어떤 조직에 가도 어떤 단체에 가더라도 화심으로 잘 어우러지면은 우리가 또 이렇게 지혜로운 그 조직 생활을 할 수가 있고요. 오늘은 그 오동의 장맛을 가지고 장인의 손맛으로 그 맛있는 1년 농사 된장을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